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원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JM중고차의 박준상 딜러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티볼리 차량 앞에 앉았는데요. 이유인즉슨 전북 남원에 사시는 고객분 계시는데 그분이 자녀분이 세 분이세요. 그런데 이제 자녀분들이 성장함에 따라 지금은 올뉴모닝을 타는데 뒷자리에 자녀분들 키가 점점 크니까 타기가 불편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올뉴모닝을 처분하시고 소형 SUV를 사실 건데 소형 SUV 뒷자리 공간이 얼마나 남는지를 좀 궁금해 하셨어요. 그래서 저는 언뜻 코나하고 티볼리를 좀 고민하시길래 제가 보기에는 티볼리가 훨씬 더 유용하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. 제가 지금 키가 165이고요. 제가 운전하기 적당할 정도로 지금 앞좌석을 당겨놨습니다. 이 상태에서 뒷자리에 앉았을 때 제 무릎 간격이, legroom이 얼마나 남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제 좀 옮겨가 보겠습니다. 자, 제가 아까 운전석 당겨놓은 만큼 당겨놨고요. 제가 2열을 앉았습니다. 손뼘으로 크게 한 뼘 정도가 남네요. 제가 이렇게 편안하게 앉았을 때 길게 한 뼘 정도가 남는 공간이고요. 제가 이따가 코나 앞에 당길 만큼 적당히 당겨 놓고 요 간격이 어느 정도 벌어지는지 그것도 좀 비교하실 수 있도록 영상으로 담아서 보내드리겠거든요. 자, 여러분들도 코나와 티볼리를 고민하신다면, 자녀분들이 커서 뒷자리 공간의 여유감이 얼마나 있는지를 고민하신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코나 영상으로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앞선 영상에서 제가 티볼리, 제가 운전할 만큼 좌석을 위치해 놓고 2열의 공간이 얼마나 이 다리와 이 legroom 공간이 벌어지는지를 제가 보여드렸어요. 아까는 앉았을 때 크게 한 뼘 정도가 남았었거든요. 자, 지금 저도 운전하기 적당할 정도로의 운전석 위치 포지션을 잡아놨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2열로 잠깐 옮겨서 공간이 얼마나 남는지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녀분들이 큰 경우에는요, 중학생, 고등학생을 함께 태우겠다 하시면 저는 티볼리가 조금 더 낫다고 생각을 해요. 제가 키가 165거든요. 자, 티볼리 영상에서는 제가 손을 쫙 뻗어서 남았었어요. 근데 제가 여기서 보면 주먹 하나 들어갈 듯 말 듯 한 사이입니다. 그러니까 2열 공간은 훨씬 더 이 여유 공간이 티볼리보다는 훨씬 더 많이 빠진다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남원에 살고 계시는 분이 지금 자녀가 셋인데 중학생도 있고 키가 거의 다 컸겠죠. 그죠? 저보다도 아마 클 수도 있어요. 전 성장하다 멈춘 거기 때문에. 그래서 티볼리와 코나를 고민한다 했을 때는 저 같은 경우에는 2열 공간을 따졌을 때는 티볼리를 좀 더 추천드린다라는 상황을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고요. 자, 이 차량 제가 어떻게 앉았느냐?
도이치 판다카 김상수 실장이 따끈따끈하게 3.1절 공휴일날 매입한 차량입니다. 자, 잠깐 앞에부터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차량은 코나 일렉트릭 차량입니다. 자, 번호판 보시면은요, 전기차 특화시킨 번호판이 붙어져 있어요. 파란색 번호판은 전기차다. 하이브리드도 파란색 못 붙입니다. 순수 전기차만 이렇게 파란색 번호판을 붙일 수 있다는 거. 3.1절 오늘 매입한 차량입니다. 컨디션 아주 좋고요. 18년도에 출고된 차량이고 현재까지 8만 킬로 조금 넘게 달린 차량이고요. 현재 가장 인기 높은 순백색 바디 갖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차량이 상품화가 맞춰지면 제가 다시 한번 깔끔한 사진들을 영상으로 보여드릴 건데요. 이 차량 지금 구매하시는 분께는요, 최종적으로 혜택가 2,630만 원까지 판매하고 있습니다. 보시고 상품화 전에라도 전화 주시면 김상수 딜러와 협의해서 전국 어디든, 제주도는 좀 탁송료가 붙어요. 전국 어디든 가져가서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빨리 전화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요즘 유가는 고공행진 중입니다. 전기차 또 한물 갔다고 하지만 디젤차가 또 이슈화 되고 있어요. 전기차 이런 고유가 시대에 빨리 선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JM중고차는 늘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. 감사합니다.